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마감을 지었고요. 이렇게 장판은 다 새로 할 거니까 벽지랑 우리 페인트 칠한 부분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손이 원래 다 이렇게 묻고 합니다. 특히 저는 또 많이 묻혀요. 제품에는 묻혀갖고 아니면은 뭐 쓸려갖고 이제 아름답지 않게 예쁘지 않게 하면 안 되고 몸에는 좀 묻히고 다닙니다. 건강에는 많이 해롭죠. 급하게 하다 보니까 또 손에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묻히고 해서 한번 쑥 둘러볼게요. 자, 윗면입니다. 윗면. 윗면이고, 이 테이프를 안 뗐네요. <laughs> 이 반대편에 테이프를 안 뗐어요. 그리고 요 테이프를 떼면은 여기 좀 약간 이물질이 남으면 얘를 다 긁어줘야 됩니다. 실내는. 요렇게. 이거는 붙박이장이라고 하던데요. 붙박이장도 완전 뭐 새 것처럼 해놨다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새로 샀냐 하더라고. 요렇게. 그리고 요 손잡이는 새로 아예 교체를 할 거라서 뭐 요 정도까지 발랐고요. 몰딩. 몰딩. 그리고 요것도 한번 칠해달라 해서 붙박이장, 칠을 해놨습니다. 좀 예쁘나요? 새 거 같네. 너무 자화자찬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요거는 아예 문짝을 너무 안 좋아서 새로 교체를 하시더라고요. 하고, 그리고 요렇게 요거는 이제 설치를 하면 되죠. 그리고 문틀. 자, 계속 둘러봅시다. 그리고 요렇게 카바링을, 마스킹을 해서 요거 남겨뒀고요. 일부러 요렇게. 자, 그리고 오늘 한번 닫아볼게요. 깔끔하나요? 잠시만요. 좀 잘 보여야 될 텐데. 광이 안 예뻐서. 벽지는 새로 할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요렇게 몰딩. 저기는 몰딩이 없어갖고 좀 아쉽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타일하는 분, 타일을 아직도 하고 계시네요. 식사하고 오실라는가, 딴 현장 갔는가 그런가 봐요. 그리고 자, 베란다 한번 둘러볼게요. 베란다를 네, 자, 여기도 이 부분 있죠. 이거 문지방이라죠. 예전 말로 문턱, 문지방. 이 부분도 원래는 너무 많이 패여 있었는데 이렇게 퍼티를 해서 좀 깔끔하게 작업을 했고요. 자, 아, 이거 막 눈부시다. 아, 눈부시다. 요거는 고객분하고 혼자 하기가 힘들어서 제가 요것도 서비스로 해드린다 했으니까 고객분이 지금 김장하신다고 아침에 검사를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지적 부위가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조금 있었어요. 한두 포인트. 그리고 지적이 아닌 부분도 제가 봤을 때 마음에 안 드네 이런 부분은 알아서 스스로 찾아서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사실 요거는 셀프로 이제 하시다 보니까 면이 너무 안 좋았는데요. 요 부분 새로 제가 다시 잡은 겁니다. 이거 스프레이로 한 거 아닙니다. 스프레이로 한 게 아니고 다 롤러로 작업을 한 거예요. 이 정도는 해야 되죠. 이렇게 바닥도 드랍된 부분은 끌고, 이거는 그냥 끌고 갖고 지금 떨어집니다. 요거 끌고 다 이제 닦고 그래야 청소를 했고요. 자, 뭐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믿고 맡겨요. 페인커.
사실 요번 현장은 조금의 시행착오는 있었죠. 제가 볼 때는 한 이틀이면 됩니다. 이틀. 두 명이서 많이 잡아서 베란다까지 해서 약간 빠듯할 정도의 공기고요. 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요. 제가 이거 하는 이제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몇 번 이제 한두 번 붓질을 하고 한두 번 롤러질을 해보니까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저도 처음이죠. 스프레이로 원래 하는데 롤러는 좀 처음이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아주 쉽게 할 수 있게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이런 현장이 한 군데 더 있으면은 상관은 있는데 그거는 스프레이로 제가 작업할 거라서요. 다음 현장에서 제가 노하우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쉬워요. 그래서 뭐 저 정도 뭐 다 그냥 새거로 달아놨다고 하더라고요. 고객분이 너무 좋아하고 너무 감동을 하셔갖고 아유 좀 어깨도 으쓱하고 뭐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아마 공장 바닥이나 조만간 상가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